안녕하세요, 공구스탑입니다. 오늘은 현장용 그냥 이게 분무기라고 그러죠. 80A짜리가 모다가 탔다고 해서 연기가 펄펄 났다고 해서 지금 수리가 들어왔습니다. 이거는 모다 같은 걸 사셔서 갈으시면 좋을 텐데 지금 뭐 펌프는 이상이 없는 것 같고요. 모다가 잘못됐다고 그래서 모다가 탔다고 그래서 이 모다가 타는 이유는 현장 같은 데에서는 이 전선을 가늘은 전선을 길게 써서 모다가 타는 경우가 무지 많아요. 그래서 요거 쓰실 때에는 분무기 같은 거 이거 큰 거 요게 3마력짜리 모다인데, 요게 이제 전선을 4.0 이상을 길게 늘려서 쓰는 게 이 모다 안 탑니다. 그렇게 써야만이. 이거를 뭐 2.5 스퀘어나 뭐 1.5 스퀘어를 일반 릴선을 길게 쓰면은 이 모다가 잘 탑니다. 내가 한번 모다가 탔나 안 탔나는 뜯어서 한번 확인해 보고, 이 원인은 그겁니다. 뜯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쏙 빠지네요. 나는 지금 이게 안 빠질 줄 알고 지금 이거를 댔는데, 이렇게 하면은 저는 무지 편치요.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잘 빠지면은 좋은 겁니다. 근데 문제가 걸렸네요. 잘 빠질 이유가 없는데 이렇게 잘 빠져서 좋다 그랬더니요, 누가 여기가 깨졌는데 다 용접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. 근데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빼고요. 이제 모다가 탔는지 안 탔는지 한번 확인 좀 해보고, 이렇게 보면은 모다가 다 탔습니다. 새크맣게. 아까 말씀드렸죠. 이렇게 모다가 타는 원인은 이제 전선 릴 같은 걸 너무 길게 쓰셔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폐기. 그렇지 않으면 모다를 감아야 되는데 감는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. 그래서 모다를 미리 준비해 놨죠. 모타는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
이렇게 모다는 잘 돕니다. 이것도 스위치 바꿔줘야 되겠네요. 녹이 나가지고. 제가 이 스위치를 바꾸는 이유가 소리를 잘 들어보면 봐요. 이제 모다 소리가 지금 이상한 지금 부하 차는 소리가 나거든. 부하 찬다고 그래야 되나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나요 지금. 그러니까 이 소리가 나면 안 되는데, 그래서 바꿔보겠습니다. 이쪽이 보면 녹이 많이 났어요. 접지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새 거로 해야 되겠죠? 이유는 요게 3.5 스퀘어 옛날 거, 지금 3.5라는 건 없을 거예요. 4 스퀘어 이렇게 나오니까. 녹색은 접지고요. 검정은 동력선이 두 개, 검정 하얀 거는 그 밑에 지금 이쪽으로 전선 두 개 갔으니까요. 단자를 찍어서 이쁘게 잘 하겠습니다. 접지를 이 벨트는 몇 번인지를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벨트집에 가서 이렇게 가지고 가서 사면은 알아서 주어요. 꼭 이렇게 샘플을 가지고 가셔서 사시는 게 또 안 맞으면 다시 하면 되겠죠? 요거 이제 벨트 낄 때는 막 끼면은 조립하면은 이제 벨트 요 벨트가 삐딱해 가지고 이상하게 닳아요. 그래서 요렇게 수평으로 해서 이거는 뒤집어 껴야 될 수도 있겠네요.
여기 되면 안 되네. 이거는 이렇게 해야 맞아요. 또 희한하게 만들어놨네. 요게 이렇게 맞아야 돼요. 여기하고 요거하고 여기하고가 여기하고를 맞춰야 수평이 맞습니다. 이렇게 수평이 아니고 딱 이렇게 맞아요. 이렇게 조여야 이렇게 조이고, 스위치가 아까보다 말을 잘 듣지요? 됐습니다. 이제 벨트는 뭐 벨트 끼는 것까지 뭐 영상을 찍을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벨트는 이제 또 껴서 일은 끝내겠습니다. 요거는 분무기 모다 교환 수리 끝.